원 스크린 드브론폰도 스피어 야 짤르라고 타 보스 고 제이 브이 브창찻 찻기 박살했다 쟤네 조심 진짜 박살 됐겠다 빤다, 빤다 빤다 그만. 빤다 빠시겠다 그만 빨아라 <laughs> 그래도 앞라인 조심 브 케어 폴프트 케어 폴아 얘네 노시스트 넘어가려고 그래 네. Wait. 이쯤에 어, 한번 나. 본다, 이제. 왜 폴드, 폴드. e n e m 콜러, 스컬 마크, now, can, 크 n o 밤스쿼드. 여러분, south, c 어디까지? 아, 치력자? 어디까지 갈 거니? 노지지 루이에요 콜러 죽여도 돼요. 어디까지 갈 거니? c a r 어, 네. 어, 어 자, 이제 더커 돌진한다. 캡홀, 캡홀, 앞에 앞에 분다 이제. 캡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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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홀. 여러분 미퍼스 노스의 플래디, 노스의 샬로 스리, 투, 원 샬로 댐. 여러분 디펜데이 디펜 컴백. 여러분 디펜데이 컴백, 디펜데이 컴백. 베이크, 에너미 베이크, 원모디 디펜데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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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컴백, 올 컴백. 애매. 제작살이 있어 앞에 탱커 주심 지금. 여러분 디펜디펜디 베이크 양, 원 베이크, 원모 베이크. 베이크 왜 이렇게 많노? 웨이 웨이트, 여러분. 지금 디카 막혔다. 여러분 웨이, 웨아이 새끼는 지금 밤스가 막히기 안 돼서 체크가 안 돼서. 왜? 여러분 노스, 샬로스리, 투, 원, 샬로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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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뎀. 제대로 온다. 컴는 봄스 컷케어프레 컴백. 얘네 들어오려고 요 팀이 흐려졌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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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풀 컴백, 풀 컴백, 풀 컴백. 풀것 같아요. 우리 노스이스 너무 크게 들어갔다. 조커 열어주자. 풀백. 아린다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아스님좀 살려줘. 이게 이제 빠졌어. 빠졌어? 컴백, 컴백. 작살 있어서 우리 좀 컴백해야 돼. 네, 작살 있어요. 조심해요. 컴백, 볼드. 작살. 네, 배마가 작살 좀 막아줘요. 어 아, 그렇게. 아이고 든든해. 에이? 에이? 앞에서 배마가 작살 그거 맞아줘야 돼. 에이? 빤다. 에이? 또 빤다. 또 빤다. 에이? 다시 온다. 에이? 에이? 앞에 앞에 앞에기 w 다 여러분 노스웨스트 워킹 원모 디 e 레디 n 워킹 n 다 빠졌어 d walking. j u 레 t walking and spread ready, you have a push already. You have a c h 노스 e you have a 스 h r e e a s o o u e a s p r e a 스 you have a 스컬마크 케어풀 팝 포션 레디 프론트 멤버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트파스 달려있다 여러분 디펜 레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제 노스 쪽에 마 노스 쪽으로 가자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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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사이드 아치3 미인사이 a i n side, the m 이 i n side, the main side, the high side, spread them, rolling, spread them, one 디 o 네 e dependency. Enemy, huge pump, uh, hepal pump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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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투. 1. 이스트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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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미수 아 있다. 나이스 여러분 웨이, 웨웨라나눠웨 웨이, 웨 여러분 스프레드. 타트마크 밤스쿼드 에너미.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메인인 게이지 순. 웨이. 안 들어왔어 이거. 한번더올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얘네 둘다 있어요. <놀람> 인스타이드 오케이, 둘다 네. 있어. 인스타이드 <놀람> 여러분 인사이드 캡홀 둘다 있어. 여러분 지금. 에너미 밤스쿼드 넥스트 메인인 게이지 캡홀. 웨이, 웨이, 웨이. 파이브 로 인게이지 레디. 웨이. 여러분 노스 워킹 여러분 노스 샬로스 One, those and them, those them, those them, those them, those, them, those them. Nice spread Full spread, spread. Wait, wait, Enemy, everyone, the spread the spread Full spread first spread first spread first spread the first the first spread the first spread the we spread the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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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원 사우스 템템사우템 이템 사템스 이템 사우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0 여러분 스프레스프링 스프레드 노0 0 0 0 0 0이0웨0 0 0 0 0 0 0스0 0 0 0 0 0트0 0 0 0 0트 하트마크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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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캐퍼 인0 0 0 0 0 0 0 0 0 0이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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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0스0 0 0 0 0 0 0 0이0 0 0 0 0이0스쿼드0 0 0 0 0 0 0 0

나이스. 미코턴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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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턴, 턴. 아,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우리 밤새나다로아 펜디팬. 웨이트 이웨웨웨웨웨웨웨웨 여러분 노스스아다에너멜런캣 캣치. 에나멜 콜러 인게이지 쓰리... 투... 원! 나이스. 다